이번은 부부간의 성입니다. 성. 여러분들이 아주 잘못하고 있는 성. 그 부부싸움 이제 간혹 다툼 있고 난 다음에 있잖아요. 그 성을 여성이든 남성이든 무기화시키지 마세요. 그 무기가 되는 순간 그 집안에 탱크가 들어간 거예요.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 특히 여성은 주나바라, 남성은 하나바라, 이런 식으로 나가버리면 남성이든 여성이든 밖으로 이제 성을 찾아서 나가게 돼요. 일명 정욕이죠, 그게. 그 욕구, 저기 뭐야, 그 쾌락인 욕구보다도 정당한 식사예요, 그거는. 그래서 이런 문제 있을 때는 어떻게 하나 그러면요. 그 일주일에 두 번, 세 번, 부부간에 이제 성일지 기록하고 이날은 서로 화해하는 날로 잡아야 돼요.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 부부간에 이것만 지켜줘도 다툼이 사라져요. 이게 또 창조주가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라고 만들어 놓은 게 여성의 보지하고 남성의 자지예요. 그래서 싸우고 난 다음에 화해하면은 서로 이해가 되고, 내일이면 다시 또 서로 보자. 그렇게 해서 보지와 자지입니다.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 절대로 그 성을 무기화시키지 마세요. 이게 모든 가정의 원인이 되고, 또 일단 가정의 제일 큰 원인이 빚인데, 빚은 정부가 가정에 빚을 얻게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이혼율도 많이 사라질 거예요. 이상입니다.